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남편에게 절친 중 한 명인 친구가 있었어요. 서울의 유명대학 법대 출신이었고 남편 또한 그랬어요. 남편은 대기업이나 은행 등에 취업하는 것이 양에 차지 않는다며 오너로서 큰 사업을 이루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늘 자신만만해했고 세상에 못 이룰 것이 없는 것처럼 떠벌리곤 했었죠. 한때는 그런 자신감에 찬 남편이 믿음직스러웠고 이런 남자라면 한평생을 함께 살만하지 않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맨날 어린 시절부터 자기 자신이 얼마나 똑똑해서 공부도 잘했었는지, 그리고 늘 주변 어른들한테 얼마나 칭찬만 받아왔었는지 모른다며 은근슬쩍 수시로 자랑을 하곤 했어요. 그때도 저는 남편이 스스로를 대견하게 생각하고 자랑할 만하다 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대기업엔 골라서 갈 수 있다고 했었고 무엇보다 남 밑에서 일할 수는 없다며 큰 기업을 이룬 오너가 되겠다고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을 저희 부모님은 매우 걱정스럽게 쳐다봤습니다. 그저 안정적인 직업으로 살기를 바라셨어요. 남편은 젊음과 패기 하나로 무한 희망에 차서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남편을 믿고 싶어서 응원해줬어요. 결혼 전에 삼 년 이상을 연애를 했지만 딴 데 눈 돌리지 않고 무엇보다 남자도 정조관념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사귀는 내내 허튼 데 눈 돌리지 않았고 저에게만 집중하는 남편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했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을 할 때까지도 절친 오인방 중에 한 명도 여자친구가 없었어요. 그거 참 이상하더라고요. 그 절친 오인방 중에서 남편이 대빵 노릇을 했습니다. 남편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다 알만한 대기업에 다녔어요. 맨날 만나서 하는 얘기가 하루라도 빨리 뭉쳐서 함께 사업을 하자는 거였어요. 절친들 중 그 누구도 겉으로는 대기업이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직장이었지만 오래 다닐 생각을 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래봤자 월급쟁이 인생을 벗어나지 못할 거고 다람쥐 쳇바퀴 돌 듯하는 그렇고 그런 인생은 불보듯 뻔하다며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열심히 풀같이 질러보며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용기 내서 과감히 자기를 도전하는 남편의 사업에 관심이 많았고 부러워했습니다. 저도 그때는 남편이 운이 없어서 사업이 잘 안 될지언정 게으르거나 능력이 없어서 망할 일은 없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을 잠을 자지 않고 일에 몰두했으니까요. 그때는 그저 저러다가 몸을 혹사시켜서 어디 아프진 않을까 하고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욕심이 생기니까 조금씩 변해가더라고요. 사업에 몰두해갈수록 제게 불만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돈이겠죠. 사업도 무리하게 벌려놓지만은 않겠다던 남편은 점점 욕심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그때마다 제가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했었죠.
우리 먹고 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큰 돈을 벌려고는 하지 마. 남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자존심 같은 거 갖지도 말고. 그래도 그게 쉽냐? 내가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 너무 소심해도 못 써. 남자가 감이 오면 바로 내지를 때도 있어야 하는데 말이야. 우리 교수님이랑 친구들이 지켜보는데 내가 잘해야지. 결혼 후에도 오인방 친구들하고는 주말마다 만났습니다. 그중에 한 친구가 결혼을 전제로 맞선을 팠다는 소식이 들어왔는데 저도 잘 아는 처지라 소개하는 자리에서 그 친구와 결혼할 예비 신부를 보고선 깜놀했어요. 고도비만인 아가씨였는데 저보다는 나이가 많아서 제가 언니라고 불렀어요. 비록 외모는 그랬지만 저보다 훨씬 똑똑하고 아는 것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부잣집 딸이더라고요. 역시 유명대학 출신이었고 그때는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여행을 주로 다닌다고 했는데 부잣집의 외동딸이었습니다. 오래전에 가정교사로 있다가 잠깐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가정교사로 채용했던 집에서 소개를 시켜줬고 무엇보다 그 언니의 부모님이 참 마음에 들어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했어요. 남편의 친구는 홀어머니의 외아들이었고 엄청 가난했습니다. 약혼을 하자마자 친구의 어머니가 사시게 될 집도 사주고 생활비도 챙겨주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결혼식 비용 일체를 대주는 것은 물론이고 집과 차도 모두 다 사줬다고 했습니다. 그 언니는 대놓고 그런 점을 숨기지 않았어요. 내가 믿고 사랑하는 남자인데 아까울 게 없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나보다 더 철수 씨를 좋아 죽고 못 살아요. 이렇게 다 퍼줬는데 딴 데로 눈 돌리면 나한테 작살 날 거니까 철수 씨가 내가 무서워서라도 그렇게는 못할걸요. 하하하. 그때 남편은 그런 언니 옆에서 한없이 작아 보이던 철수 씨가 가엽다고 그러더라고요. 철수 씨는 그때 그랬습니다. 우리 엄마 정말 고생 많으셨잖아. 이십 대 후반에 청상과부가 되어서 오로지 나 하나만 보고 사신 분인데 정희 씨가 그러더라고. 어머니께 잘하는 며느리가 되겠다고. 효부 며느리가 되겠다고 말이야. 남편 말에 의하면 그동안에 철수 씨가 사귀었던 얼굴이 반반한 예쁜 아가씨가 여럿 있었는데 모두 다 홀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말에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니 그 말에 감동했다고 하더라고요. 철수 씨는 효자였어요. 참 잘 맞는 인연이었습니다. 그때도 남편은 집에 돌아와서 제게 그랬어요. 아무리 그래도 말이야. 사내 자식이 자존심 있지. 돈에 팔려가냐? 뭔 소리야. 철수 씨 앞에서는 그렇게 잘했다고 정희 씨한테도 살살 녹여 잘하더니만 왜 그래? 네가 몰라서 그래. 철수 저거 생긴 거는 순둥이처럼 생겼어도 나름 엄청 여자 얼굴 따진 애였어. 그 전에 사귀었던 여자들 안 봤어?
아이고, 얼굴이 무슨 소용이야? 성격도 좋고 착하고 밝아서 좋기만 하구만. 그래, 부잣집 외동딸이 얼굴이라도 이쁘고 날씬했으며 뭐하러 가난한 홀시어머니 외아들한테 시집을 온다고 하겠냐? 다만 돈을 다 처발라서 살을 빼려고 했을 텐데 안 그런 걸 보면 어디 몸이 건강하지 않은가 걱정도 된다. 에고, 남 걱정일랑은 하지를 마. 철수씨 장인이 될 사람이 철수씨를 병원으로 데리고 가서 종합검진을 받았다고 했잖아. 그래놓고 자기 딸이 어디 아프기라도 한 사람이겠어? 별 걱정을 다 하네. 철수씨가 갑자기 잘 되니까 배 아픈 거 아니야? 솔직히 배는 아프다. 여자 하나 잘 만나서 갑자기 신분이 수직 상승하는 것 같잖아. 뭐 한두 푼도 아닌데 새 집에 새 차에 돈 걱정은 하지 않고 살겠네. 아까 나오기 전에 그러더라. 장인어른이 돈 몇 푼밖에 안 받는 대기업은 그만두고 사무실을 하나 차려줄 테니까 자기 사업을 하라더란다. 저는 그 말에 깜짝 놀랐어요. 정말? 진짜 정희 씨네 집은 부자인가 보네. 철수 씨는 잘 됐네. 그 뒤로 철수 씨는 결혼을 한 뒤로 그 좋은 대기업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몇 년 후에 장인의 건물에서 사무실을 크게 오픈했습니다. 그때 마침 남편은 돈이 많이 필요해서 철수 씨한테도 얼마간의 돈을 빌린 상태였어요. 저는 얼마인지는 모르고 빌렸다는 사실만 알았습니다. 개업식에서 본 철수 씨는 행복해 보였어요. 워낙에 홀시어머니 밑에서 자란 탓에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아서인지 장인이 아들처럼 챙기는 것에 늘 감사하고 따뜻함을 느끼는 듯 했어요. 참 보기 좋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랬는데 남편도 참 부러웠었나 보더라고요. 제게 그렇습니다. 철수, 저 자식 진짜 별거 없었는데 여자 하나 잘 만나서 완전히 출세를 했네. 그런데 나는 뭐냐? 내가 지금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이러고 있냐? 제가 옆에 있는데 혼자서 탄식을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어디 뭐라고 하나 두고 보자 했습니다. 아니, 나보다도 잘난 것도 하나도 없던 애가 여자 하나 잘 만나서 아주 가볍게 앞질러가고 있잖아. 내가 쪽이 다 팔린다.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아둥바둥해도 철수를 못 따라가. 현타가 온다, 현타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철수 씨가 부러워? 그러자 저에게 인상을 팍 쓰면서 큰 소리로 그랬어요. 그럼 안 부럽냐? 철수 저 자식은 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자기 마누라가 다 해주고 있잖아. 너도 보면 모르냐? 네가 나한테 해준 게 있어? 완전히 웃겼습니다. 별꼴을 다 보겠더라고요.
너는 나한테 뭘 바라고 결혼했니? 내가 너한테 뭘 해줘야 하는 거야? 그리고 철수 씨가 왜 한 게 없어? 정희 씨랑 결혼했잖아. 너도 그러지 그랬니? 내가 얼굴이 판판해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기는 참 좋아서 결혼한 걸 이제서야 후회가 되니? 철수 씨처럼 돈 많은 집 딸과 결혼하지 그랬어. 철수 씨가 잘 된 게 그렇게 배 아파? 내가 배가 안 아프겠냐? 저런 못난이도 여자 하나 잘 만나서 팔자 고쳤는데 나는 뭐가 부족해서 이 모양 이 꼴로 허덕인가 싶어서지. 슬슬 부쩍 늘어나는 저런 말투에 저도 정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철수 씨가 쑥쑥 앞질러가는 마당에 남편은 혼자서만 뒤처진다고 생각을 했는지 조급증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그렇지 그게 할 소리입니까? 그런데 계속해서 징징대더라고요. 진짜로 살다 보니까 철수가 정말 영리한 놈이었어. 부잣집 외동딸에 내조를 팍팍 해주는 여자를 만났으니 참 부럽네. 나는 누구 하나 도움도 못 받고 맨땅 헤딩하니 잘 될 리가 있겠어? 기가 막혀서 제가 그랬어요. 그래? 그러게 우리 엄마 아빠가 뭘 하면서 우리 결혼을 반대했니? 사업하는 것보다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사위를 원해서였어. 싫다는 걸 네가 죽자 살자 하며 결혼시켜달라고 떼쓴 거는 너였다. 이제 와서 네 사업하는데 돈 안 대준다고 그러니? 너는 꼭 그렇게 말을 해야겠냐? 내가 잘 되면 너도 좋은 거잖아. 내가 너한테 꼭 말을 해야 돈을 빌려다 주냐? 말없이 내게 힘을 보태주는 게 내조야. 알겠어? 정희 씨한테 가서 보고 배워라. 어? 아이고 웃기고 자빠졌더라고요. 아이고 이 멍충아. 그럴 거였으면 정희 씨처럼 고도 비만이어서 어디서 데려가지도 않은 부잣집 딸을 찾아서 꼬시지 그랬냐? 그러면 너 같은 것도 좋다 꼴짝꿍하면서 돈으로 쳐발라서 성공시켰을 거다냐. 왜? 네가 멍청해서 나 같은 거 만나서 결혼해놓고 그러냐? 내가 이럴 줄 알았냐? 아주 보자보자 하니까 한술 더 뜨고 있는데 환장하겠더라고요. 정희 씨가 철수 씨하고 결혼 전에 그러더라. 두고 봐요. 철수 씨가 나랑 결혼한 걸 다들 부러워하게 만들 거예요. 라고 말이다. 얼마나 남자들한테 쌓인 게 많았으면 그랬겠냐. 그러자 남편이 또 억장이 무너지는 헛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다들 내가 너랑 결혼한 걸 부러워하게끔 해보란 말이야. 내가 미쳤니? 정희 씨처럼 돈 많은 부모 덕에 그러지만 난 아니잖아. 그러지 말고 너한테 돈 많은 여자랑 결혼할 기회를 줄 테니까 이혼하면 되겠네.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건 이것뿐이다. 그렇게 해서 얼마 후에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서로 감정이 상하다 보니 남편도 별로 크게 이혼하지 않겠다며 발버둥 치지도 않더라고요.
남편 사업의 안정권에 접어들면 임신을 하려고 했었는데 오히려 잘 되었어요. 그 후에 수년이 흘렀지만 전 남편의 절친들과 정희 씨와는 친하게 지냈던 터라서 연락은 하고 살았습니다. 간간히 소식도 전해주고 한 번씩 정희 씨가 전 남편과 어떻게 잘 엮어주려고 저를 자주 불러내곤 했어요. 하유, 어쩜 좋아. 그렇게 보기 좋은 한 쌍이었는데 우리 수철 씨가 얼마나 부러워했었는데. 내가 지금에서 말하지만 나연 씨 때문에 솔직히 나 스트레스 꽤나 받았어. 언니가 무슨 스트레스를 받아요? 언니가 철수 씨를 내조 잘한다고 얼마나 부러워했는데요. 내가 지금에서 말하는데 내가 별짓을 다 해도 살이 안 빠지잖아. 그래서 내가 철수 씨가 딴 여자한테 빠질까 봐 얼마나 불안불안하는지 알아? 거기에다가 임신이 안 되어서 더 그래. 애가 둘 이상은 되어야 완벽한 결혼 생활의 그림인데 말이야. 그게 힘드네. 언니, 지금도 완벽해요. 임신은 잘 될 테니까 걱정 말고요. 철수 씨가 언니의 매력에 빠져서 좋아서 결혼한 걸 모르겠어요. 제가 왜 이혼했는데 그래요? 언니 같은 여자를 만나 결혼한 철수 씨가 부럽다잖아요. 철수 씨가 착한 사람이라 언니한테 고마워할 거예요. 그래도 쓴웃음을 지으며 그랬어요. 다들 그럴 거 아니야. 돈으로 처발라서 한 결혼이라고. 나를 뭐 여자로 보고서 했겠냐고. 안 그래요. 그건 언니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전 언니와 철수 씨가 참 보기 좋아요. 그 뒤로 철수 씨가 제게 고민을 털어놨어요. 영훈이랑 다시 잘하면 안 돼요? 내 앞에서 전 남편 얘기는 꺼내지도 말아요. 영훈이 그 자식이 욕심이 너무 과해요. 자기가 가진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도 모르고 솔직히 실망했어요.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영훈이 그 자식이 미쳤나. 어디 돈 많은 이혼녀를 만난다고 해요. 그것도 애가 둘씩이나 있고 지금 사업자금이 많이 필요해서 나한테도 돈을 많이 빌려갔어요. 그 여자 집에 들어가서 살 거라고 하는데 말을 들어보니까 아니란 생각이 드는데 말을 안 들어요. 허참. 냅두세요, 철수씨. 그러려고 저랑 이혼했는데요. 그러다가 한숨을 푹 쉬더니 그랬습니다. 사실 영훈이가 내가 사는 곳이 부럽다고 생각했다는 게 웃겼어요. 나는 오히려 영훈이와 나연씨 사는 게 부러웠는데요. 나 사실 행복하지 않아요. 의외였어요. 철수씨 표정이 그렇게 고뇌에 차서 괴로워하는 것은 처음 봤거든요. 사실 아무에게도 내색하지도 않고 꾹꾹 참아만 왔는데요.
영훈이가 내가 부러워서 이혼을 했다고 하니까 말하는 거예요. 나는요, 정희 씨가 좋아서 결혼을 했지 돈 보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 엄마한테 아주 잘해요. 고맙죠. 그런데 의부증이 심해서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해요. 숨이 꽉 막혀요. 그것뿐이게요. 장인어른까지 합세해서 나를 손안에 쥐고 쥐락펴락해요. 장모님도 그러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그건 복에 겨워서 하는 소리 같아요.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다 보니 그러는 것 같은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희 씨한테 더 잘하시면 되죠. 그러자 한숨을 땅에 꺼지게 내쉬더니 자조적으로 그러더라고요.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요. 누가 내 마음을 이해하겠어요. 라고 하면서 씁쓸한 미소를 짓는데 뭔지 아픔이 느껴져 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랬었죠. 결혼 생활이 마냥 순탄만 하면 인생이 재미없잖아요. 언니랑 깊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언니가 철수 씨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니까. 그런 후로 수개월이 지난 후에 정희 씨가 임신을 했다는 기쁜 소식과 더불어 전남편의 소식도 전해왔습니다. 내가 나연 씨한테 이런 말 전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알고 있으라고. 영우 씨 말이야 참 안 됐어. 그 애딸린 이혼녀랑 혼인신고하고 살았는데 탈탈 털리고 헤어졌대. 철수 씨하고도 연락도 안 된다네. 안 됐긴 뭐가 안 돼요. 자기가 선택한 팔자인데요. 철수 씨한테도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해요. 천하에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니까 냅두라고 해요. 정희 씨와 전화 통화를 끊은 후에 생각했습니다. 하여간 기회를 줘도 못 잡네. 애딸린 이혼녀가 뭐가 좋아서 했겠어? 돈이 탐이나 샜겠지. 쌤통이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